여기는 벽초화실 병아리 축구장. 일 번 선수 지렁이 물고 내뛴다. 이 번 선수 패스. 삼 번 선수 뺏으러 덤벼든다. 다시 이 번 선수에게 패스. 난리가 났다. 여기는 벽초화실 병아리 축구장. 삐약삐약 삐약. 지렁이 삼 번, 오 번 선수에게 패스. 오 번 선수 다시 물고 달린다. 다시 일 번 선수 뺏어서 저쪽으로 내뛴다. 삐약삐약. 여기는 병아리 축구장. 병아리 축구가 지금 앞 일 번 선수와 이 번 선수가 지렁이를 물고 서로 땡긴다. 순딩이 심판은 지금 애가 말라서 꾸꾸꾸 한다. 여기는 병아리 축구장. 짠짠짠.